여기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제 곧 마흔에 접어드는데 딱히 결혼하겠다는 사람이 없어 고민이 참 많죠. 이제 그는 외모도 조건도 안 따지고 치마만 두르면 된다는 마음뿐인데요. 자, 그런데 상황을 바꿔서 생각해 볼까요? 만약 그에게 김태희급 외모에 이부진급 재력을 가진 여자들이 서로 결혼하겠다고 줄을 섰다면 어떨까요? 아마도 그는 재고 또 재서 제일 좋은 신부감을 고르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바로 요즘 소비자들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과거 공급이 부족했던 시절엔 소비자들이 이것저것 따질 형편이 아니었죠. 그런데 공급자의 수가 늘어나고 쏟아지는 제품의 종류도 많아지자 소비자들은 점점 더 까다로워졌죠. 주도권이 기업에서 소비자로 넘어간 겁니다. 이에 마케팅의 아버지라 불리는 필립 코틀러는 마케팅도 달라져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태까지의 4P 전략을 4C 전략으로 바꿔야 한다는 건데요. 대체 4P는 무엇이고 4C는 이와는 어떻게 다른 걸까요? 먼저 첫 번째는 product에서 customer benefits로 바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과거 4P 전략에서는 어떻게 하면 더 좋고 멋있는 제품을 내놓을까를 고민했었죠. 즉 제품의 질을 높이고 겉모양을 더 세련되게 하면서 상표는 어떤 걸로 더 갖다 붙일지에 집중한 겁니다. 그런데 4C 전략에선 우리 제품이나 서비스를 통해서 고객들이 얻을 수 있는 혜택이 무엇일까를 고민하죠. 일례로 세계적인 디자인 회사 아이디오는 디자인을 할 때 늘 고객의 관점에서 화두를 던지는데요. 가령 단순히 보기 좋은 것을 넘어 어떻게 하면 고객들에게 더 큰 편안함과 편리함을 안겨줄까를 고민하는 거죠. 이런 고민의 결과 아이디오는 그 누구도 생각지 못한 쇼핑카트를 만들 수 있었는데요. 음료수병을 꽂아둘 수 있는 컵홀더와 아이를 앉힐 수 있는 의자 등이 달린 쇼핑카트가 만들어졌죠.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면 아이들이 잘 안 떨어뜨리는 칫솔을 만들까라는 고민에서 출발해서 몸통 부분이 두껍고 울퉁불퉁해서 손에 쉽게 잡히는 어린이용 칫솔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만약 아이디어가 어떻게 하면 더 예쁘고 멋진 제품을 만들까에만 집중했더라면 지금처럼 고객들의 불편을 해소해주는 기가 막힌 제품들을 만들어내긴 힘들었겠죠. 다음은 price에서 cost to the customer, 즉 단순한 가격을 알려주기보단 고객이 지불해야 할 가치 대비 이익을 부각시키라는 것입니다. 과거 4P 전략에서는 어떻게 하면 가격 경쟁력을 높일까를 고민했습니다. 경쟁사보다 가격을 더 낮추거나 제품을 덤으로 끼워주는 식으로 가격 경쟁력을 유지한 거죠. 그런데 4C 전략에서는 제품의 가격이 아무리 비싸더라도 소비자가 그만한 값을 지불할 가치가 있다면 얼마든지 팔릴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국내 주방용품 업체 한샘은 1970년대부터 유럽형 스타일의 부엌 가구들을 선보여 왔는데요. 이것은 기존의 부엌 가구들보다 많이 비쌌죠.
그런데도 잘만 팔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고객이 얻을 수 있는 가치를 잘 부각시켰기 때문입니다. 즉 한샘은 주방이 주부들의 업무 공간이며 온 가족이 둘러앉아 즐거움을 나누는 가장 중요한 공간임을 어필한 겁니다. 그 결과 주부들 사이에선 돈을 좀 들여서라도 디자인과 공간 활용 면에서 우수한 한샘 제품을 사자는 인식이 생겨났죠. 또한 한샘은 2000년대에 들어와 프리미엄 브랜드 키친바흐를 또 내놓았는데요. 이 역시 고가의 제품이지만 세상에 단 하나뿐인 VVIP들의 품격과 라이프스타일에 맞는 장인이 직접 만든 최고급 제품이라는 점을 강하게 어필하면서 가치로 주부들을 유혹하고 있죠. 다음으로 place에서 convenience로 바뀌는 것입니다. 4P 전략에선 백화점, 할인점, 편의점 등 기존 유통망 중에서 우리 제품을 어디에 내놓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까를 고민했죠. 그런데 4C에선 고객들이 우리 제품이나 서비스를 어디서 사는 것이 가장 편리한가를 고민합니다. 일례로 미국의 리틀 미스 매치드는 어린이용 양말을 파는 기업인데요. 이 회사가 자사 제품을 어디서 파는지 아십니까? 바로 어린이들이 가장 자주 가는 장난감 가게나 사탕 전문점입니다. 어린이용 양말을 사는 고객들이 가장 편리하게 제품을 살 수 있는 곳이 어딘지를 정확하게 간파한 결과 아무도 찾지 못한 유통망을 뚫을 수 있었죠. 마지막으로 프로모션에서 커뮤니케이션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4P에선 어떻게 하면 우리 제품을 고객들에게 각인시킬 수 있을까를 고민했죠. 이에 어떤 매체를 쓸지, 어떤 광고 카피를 쓸지 등의 광고 전략을 고민하기에 급급했습니다. 그런데 4C에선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에 더 초점을 맞추는데요. 요즘같이 SNS 등이 발달한 시대엔 소비자들이 일방적인 전달보단 자신이 참여하는 소통에 훨씬 더 호감을 가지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볼까요? 국내 화장품 회사 에뛰드 하우스는 광고에 집중하는 대신 고객과 소통하고 고객 간 다양한 뷰티 정보를 나누기 위해서 에뛰드 커뮤니티를 열었는데요. 주 고객층인 젊은 여성들이 주축이 돼서 제품 사용 후기나 메이크업 등의 노하우를 서로 나누고 있죠. 그 과정에서 회원들은 몰랐던 정보들도 얻고 사용 후기가 좋은 제품은 직접 구입하거나 자연스레 SNS를 통해서 입소문을 퍼뜨리는데요. 광고비에 큰 돈 안 들이고도 고객들의 자연스러운 참여를 이끌어낸가 하면 마케팅 효과도 톡톡히 볼 수 있었죠. 사실 필립 코틀러가 4C 전략을 내놓은 가장 큰 이유는 마케팅 전략을 짤 때 고객의 관점에서 출발해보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오늘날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의 회사에서도 마케팅 전략을 짜느라 골머리를 앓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제품을 개발할 때나 가격을 매길 때 또는 프로모션 전략을 짤 때 이 4C의 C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